창원시 성산구 외동에 위치한 성산패총은 철기시대 초기의 대규모 패총입니다. 창원공업단지 조성 당시 발굴 조사돼 천구백칠십사 년 십일월 이일 사적 제이백사십 호로 지정됐습니다. 패총이란 선인들이 먹고 버린 조개 껍데기 무더기 유적을 가리키는 것으로 주로 바닷가나 호수에 위치합니다. 창원은 마산만의 바닷물이 지금의 반송동까지 들어와 시내 곳곳에서 패총이 발견됩니다. 성산패총 내에서 만나게 되는 단아한 불상 한 구는 용화전 석조 여래 좌상으로 소답동 용화전에 있던 것을 옮겨놓은 것입니다. 용화전 석조 여래 좌상으로 향하는 길에서는 상반신만 남아있는 독특한 모양의 석불을 한 구 더 만날 수 있습니다. 패총과 함께 발굴된 야철지는 천구백칠십오 년 보호각을 건립해 발굴 당시 모습 그대로 보존하고 있습니다. 철을 녹이고 두드려 각종 철기를 만들었던 야철지는 우리나라의 철기 역사를 보여주는 유적지입니다. 성산패총 향토유물 전시관에서는 성산패총 발굴 당시 출토된 유물을 전시해 사람들이 역사 교육의 자료로 활용할 수 있도록 공개하고 있습니다. 유물 전시관 일 층에는 신석기, 청동기, 삼한, 삼국시대 유물을 전시하고 있으며 이 층에는 어로와 수렵생활, 농경생활, 장신구와 신앙생활, 삼한시대의 대외 교류와 관련된 유물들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일 층 전시실에는 화로 모양 토기 등 토기류 마흔여섯 점과 화살촉, 반달 돌칼 등 석기류 열아홉 점, 철기류인, 철기류인 끌, 손칼 등 서른한 점, 화폐인 동전 두 점, 기타 토제품 장신구 등 백스물다섯 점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발굴 당시의 패총 모습을 사진으로 만나볼 수 있으며 이 층 전시실에서는 민무늬 토기, 가야 토기 등 토기류 이백칠십삼 점, 골각기류인 화살촉, 손칼자루 등 백오십오 점, 패각류 서른일곱 점, 기타 동물뼈 구십팔 점 등을 볼 수 있습니다. 성산패총에서 발굴된 유물 등으로 추측해 볼 때 이곳은 삼한시대에서 삼국시대로 넘어가는 과도기 사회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창원의 도심 한가운데 이런 유적지가 위치해 있다는 것이 무척 낯설고 새롭게 느껴지기도 합니다.